뽀로뽀뽀 뽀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뮤직 크리에이터 뽀현욱TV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뽀선희입니다. 이번엔 구독자 이벤트가 아닌 가수 뽀선희의 신곡 5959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2019년 7월 23일 화요일 낮 12시에 발매되는 뽀선희의 5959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는 cover 이벤트고요. 5959를 커버해주시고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주신 여러분들 중 예쁘게 영상을 촬영해주신 세 분을 뽑아서 에어팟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MR이랑 음원은 스트리밍 사이트에 7월 23일 낮 12시에 이제 업로드가 되니까 숫자 5959 이제 inst라고 치시면 MR이 나오니까 그걸로 불러주시면 되고, 이번 영상 cover 영상 이벤트는 얼굴이 나오셔야 돼요. 네, 이렇게 얼굴을 숨기고 하시면 안 되고 얼굴이 나오셔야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관심을 주세요 이벤트예요. 스트리밍 사이트 멜론에서만 진행을 할 거고, 멜론에 로그인을 하셔서 뽀선희의 5959를 검색하시고 거기에 하트 눌러주시고 스트리밍을 해주시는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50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을 5,000원 아니죠, 10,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이제 멜론에서만 스트리밍으로 하셔야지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네, 이제 세 번째입니다. 5959 리액션 이벤트입니다. 네, 5959 후렴으로 리액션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보여드릴 건데 별로 어렵지 않아서 약간 리액션 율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처럼 웃게 해줄게. 어구어구해 어구어구해 두근두근 하기도 해. 널 보면 새로운 나를 알게 돼. 이런 내 맘을 몰라도 돼. 너는 그냥 곁에 있어줘. 난 단지 너 하나. 오직 너만을 어구어구 하고 싶어. 널 보면 자꾸 두근두근대. 이런 내 맘을 보여줄게. 너에게만 곁에 있어줘. 난 단지 그것뿐이야. 난 단지 너 하나뿐이야.
이 부분을 따라 하시면 되고요. 최대한 귀여운 리액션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액션은 영상 찍으시고 유튜브에 올려주시고 하단 댓글 달아주시면 또 50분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 10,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여 방법은 댓글에 노래 cover 영상을 올리셨으면 cover 이벤트 신청, 아니면 스트리밍 이벤트를 이제 하셨으면 스트리밍 이벤트 신청, 아니면 리액션 영상을 올리셨으면 리액션 이벤트 신청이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동영상 링크와 이메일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세 가지 다 하셨으면 세 가지 다 작성을 해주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간은 7월 23일부터 8월 1일 밤 11시 59분까지 참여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뽀팸 여러분들, 예비 뽀팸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에어팟과 문화상품권 100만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너만을 어구어구 하고 싶어. 널 보면 자꾸 두근두근대. 이런 내 맘을 보여줄게 너에게만. 곁에 있어줘. 난 단지 그것뿐이야. 난 단지 너 하나뿐이야.
뭐 이렇대.
어구어구해 두근두근 하기도 해. 널 보면 새로운 나를 알게 돼. 이런 내 맘은 몰라도 돼. 너는 그냥 곁에 있어줘. 난 단지 그것뿐이야.